자, 그리고 이 손효숙하고 김문수, 예, 김문수 후보는 지금 전혀 뭐 모른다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의 그 댓글하고 자기하고는 상관이 없다 식으로 이제 회피를 하고 있죠. 뭐 근데 사진에서는 되게 많이 나오고 있고 이 리박스쿨 자체가 전광훈 목사하고의 연결이 굉장히 강한 것 같더라고요. 그 집 며느리가 와서 강사를 했었다. 이 부분도 나오고요. 자, 그러면 이 김문수는 이 리박스쿨 문제로 인해서 어떻게 될지 한번 볼게요. 이 문제로 어떻게 될까? 어떻게 될까요? 예, 이거는 근데 김문수는 어물쩍 어물쩍 넘어갈 거예요. 여기에 대해서는. 김문수가 이 손효숙하고 친분관계가 있는 것도 맞고, 근데 이게 이번 일에 직접 김문수가 의뢰를 했을까? 김문수가 손효숙한테 댓글 부대를 해달라고 의뢰를 했을까? 이거는 김문수 의뢰는 아니에요. 김문수가 직접 손효숙한테 나 응원 댓글 좀 해줘. 그게 김문수가 직접은 아니란 얘기예요. 그러니까 이 리박스쿨 손효숙을 움직인 그 자손군이라는 댓글 부대는 다른 사람의 의뢰일 가능성이 더 높아요. 지금 보면 이 사람들이 엮여 있는 거는 맞고 과거에도 친했던 상황들이 있습니다. 현재도 잘 아는 사람들이기는 해요. 그런데 이거와 엮여서 김문수가 굉장히 엄청난 타격을 받을까? 그 부분에 있어서는 김문수도 다소의 창피한 일은 있다라는 거죠. 창피한 일은. 근데 앞으로의 김문수의 움직임에 있어서 이 여자로 인해 가지고 이 댓글 부대 활동으로 인해서 그게 김문수가 의뢰했다 하고 연결이 돼가지고 뭐 그렇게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.
다른 사람이 부탁을 했을 가능성이 더 높죠. 다른 사람이. 자, 손효숙은 누군가에게 의뢰를 받고 당연히 했겠죠. 그래야지 결국은 보수를 받을 거 아니에요. 자, 손효숙하고 국민의힘하고 연결이 돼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은데, 자, 그 부분이 밝혀질까 한번 볼까요? 손효숙과 그 국민의힘과의 관계가 밝혀질까? 아, 이 부분도 밝혀내기 쉽지 않아요. 밝혀내기 쉽지 않다. 이 국민의힘 안에 있는 국회의원이나 이런 사람하고 직접적인 관계 이런 거를 밝혀내기는 쉽지는 않아요. 아마 이 여자 하나 날리고서 말 가능성도 높습니다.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있잖아요. 앞으로도 계속 파헤칠 걸로 보여지거든요. 지금 보면 이 리박스쿨하고의 국힘하고 관계에 대해서는 계속 말이 나오기는 할 거예요. 그런데 이거를 직접적으로 그 연관관계에 인해서 누군가를 처벌한다기보다도 그 사람이 떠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. 떠날 가능성이. 그러니까 이런 암암리에 어떤 결탁을 했었던 사람이 정치 활동을 못하는 거죠. 못하고 그냥 거기에서 이렇게 그만두고 나간다든지 탈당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할 가능성이 더 높아 보입니다. 이거는 이 당 자체하고 조직적인 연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국힘 당원 전체가 다 당 차원에서 뭘 했다라기보다도 그 안에 있는 누군가 그 또 숫자가 적은 숫자는 아닐 거라고 보거든요. 그런데 그거를 밝혀내서 하기는 쉬운 모습이 아니다.
그것보다는 있잖아요. 이 국민의힘 당이 앞으로 조금 국민들의 선택을 당연히 받지 못할 가능성이 높고요. 네. 뭐 아무리 그쪽에서 어떤 꼬리 자르기를 하고 그런다고 하더라도 이런 일로 인해서 이 당 자체가 와해될 수 있어요. 근데 그거를 이 사람 이 사람, 예를 들어 그 장소에 권성동이 있었다, 누가 있었다 해가지고 그 사람을 콕 집어가지고 어떻게 연결해가지고 다 같이 벌을 줄 수 있냐 하면 그 부분에서는 좀 그렇게 보이지는 않는다. 그러니까 결국은 밑에서 일해줬던 사람들이 그냥 벌을 받고 끝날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이지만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실망 안 하셔도 되는 거는 이 일로 인해서 인심을 잃게 돼 있는 거는 맞다라는 겁니다. 네. 국힘 자체가 어려움이 생겨요. 국민의힘 자체가. 지금 보면 컵의 기사, 그래도 과거에 국민의힘에 대해서 지지해왔던 사람들은 아직은 회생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었다면 지금은 소드의 10번입니다. 굉장히 이 일은 좀 크게 작용을 할 거예요. 지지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도. 그리고 6번 소드. 그러니까 이 지금의 현재 상황에서의 국민의힘 같은 모습으로 계속 갈 수는 없어요. 거기에 대해서. 완전 해체될까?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자신감 있게 이 사람들이 해체될 거다라고는 장담을 할 수는 없어요. 예전에 처음에 봤을 때도 그렇게 보이지는 않았지만 상당히 축소가 될 거고 모습도 지금의 모습하고 변질될 수 있는 모습일 거라고 봅니다. 그러니까 자, 요런 것들은 김문수하고 엮어서 김문수가 어떤 벌을 받겠다 이렇게 보이지는 않고요. 네, 직접 의뢰한 사람은 다른 사람인 것 같아 보여요.